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한때 사귀었던 그분의 속마음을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과 그분이 사귀었을 당시 그분이 진심으로 여러분을 사랑했는지, 그리고 헤어진 지금은 그분이 여러분을 생각하고 있는지, 아직도 사랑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분의 진심을 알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은 재회운과는 약간 틀려요. 만약 지금도 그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이 자리 잡고 있다면 재회할 확률이 높겠죠. 하지만 평생 마음속에 좋은 추억으로 간직할 수도 있으니까 재회에 대해서는 큰 실망을 갖지 마세요. 그리고 저의 채널을 보시고 1대1 상담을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앞에 놓인 4장의 카드 중 한 장의 카드를 골라주세요. 번호를 보지 말고 카드를 골라주세요. 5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한 장의 카드를 고르셨나요? 그럼 여러분이 고르신 카드의 번호를 꼭 기억하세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 마음속 그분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번 카드의 진심을 보겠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그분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분은 약간 이기적인 면이 있네요. 두 사람이 만나서 사랑을 했다면 어느 정도 감정선이 생겼어야 되는데 지금 나온 카드들은 감정선이 약간 결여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편의에 의해서, 아니면 여러분이 그분에게 어떤 이익이나 위로를 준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려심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하지만 이분은 여러분과 만남으로써 운세가 많이 좋아지셨네요. 연애 기운도 상승하고요. 일이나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승 운기를 띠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분은 여러분과 만남으로써 운기가 상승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한치의 양보도 없네요.
이분과 사귀었을 때 여러분은 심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분은 배려심이 약간 없거든요. 굉장히 강한 성격을 갖고 있는 분이죠. 보통 킹 스워드 카드가 나오면 그분의 성격은 냉정하다고 판단하죠. 좀 쌀쌀맞기도 하고요. 그래서 대부분 상대방 분들은 힘들어 하십니다. 이분은 자기 이익만 생각하는 분이니까요. 사랑을 주는 것보다 받기를 원하고 자기가 준 만큼 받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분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했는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분은 자기 중심적이고 어떤 이익만을 생각하는 분이지만 여러분과 관계에 있어서는 결혼까지 생각하셨네요. 사랑이 완성되는 카드죠. 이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이분이 표현을 안 했을지 몰라도 무의식 속에서나 마음속으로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두 분이 연애를 할 때는 함께 미래를 꿈꿀 정도로 깊이 사랑하셨네요. 이렇게 함께 미래를 꿈꿔왔던 두 분이 헤어졌다는 것은 아마도 이분의 배려심 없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여러분을 깊이 사랑하셨네요. 그럼 헤어진 지금의 현재의 마음을 보겠습니다. 이분의 성향은 과거나 지금이나 바뀐 게 거의 없네요. 둘 다 칼을 들었죠. 둘 다 칼을 들었다는 것은 아직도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여러분을 그리워하고 있네요. 과거를 회상하기도 하고 미래를 생각하기도 하는 카드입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와 미래를 잇는 이분의 심경이라고 할 수 있죠. 이분의 심경은 여러분을 그리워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여기서 이 카드는 여러 가지 의미를 상징합니다. 여러분의 소식을 기다리는 마음도 있고요. 하지만 이분 곁에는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아요. 새로 연인을 사귀었던가 가정을 꾸렸던가 여러 가지 상황이겠죠. 만약에 이분과 재회를 한다면 여러분은 삼각관계에 놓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분 곁에 왜 새로운 연인이 생겼다고 추측하는 것은 킹 컵 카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킹 컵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이분은 지금 감성적으로 충만했다는 것이에요. 감성적으로 충만했다는 것은 쉽게 이성의 접근을 허락한다는 거죠. 약간 바람기 기질이 있는 카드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 곁에는 지금 새로운 연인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이렇게 투영된 거고요. 새로운 연인이 있지만 과거의 연인을 회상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본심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행동은 매우 조심스럽죠. 방어적 기질이 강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분은 개인적이면서도 이기적인 분이죠. 이분의 다정다감한 현재 모습에 속으시면 안 돼요. 주변 상황은 매우 위태롭죠. 위태로운 감정선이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도 이분의 마음속에는 여러분이 계시네요. 아직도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은 있다는 겁니다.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마음속의 그분은 굉장히 개인적이면서도 강하신 분이에요. 남에게 배려하는 성향이 없는 것 같아요. 본인 위주로 생각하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분과 사귀었을 때 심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분은 과거에 많이 사랑했고 지금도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이분 마음속 한기퉁이에 여러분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분의 감정선으로 볼 때는 여러분에게 연락 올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다시 만나는 것은 여러분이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분의 성향은 여러분에게 배려심은 없으니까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에게 배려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1번 카드의 진심을 보았습니다. 2번 카드의 진심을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연애를 할 때 그분이 진짜 사랑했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과 만났을 때 이분은 굉장히 열정적이신 분이었네요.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열정으로 가득 찬 분들의 성향은 정신적 사랑보다는 육체적인 사랑을 꿈꿔왔을 확률이 높습니다. 활력이 넘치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석했지만 반드시 육체적인 것만을 생각했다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분의 전체적인 카드가 완드 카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한 겁니다. 마음을 나타내는 컵카드가 나왔으면 해석이 좀 틀렸겠죠. 완드 카드가 나왔다고 감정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적어도 열정적이었고 집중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분은 책임감이 많은 분이셨네요. 책임감이 많다는 것은 여러분을 그만큼 많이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책임감 때문에 매우 조심스러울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답답해 보이죠. 이런 답답함 때문에 여러분도 답답해 하셨을 것 같아요. 속으로는 열정이 가득 차지만 그거를 행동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표현을 잘 안 한다는 거죠. 혼자 삭히는 스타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헤어진 원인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분이 여러분을 사랑했는지 보겠습니다.
냉정한 카드가 나왔네요. 마음속 그분이 남성분이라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사랑의 주도권을 여성분이 쥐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힘들었을 가능성도 높고요. 사랑하는 마음과 연애 기운은 좋았지만 이분 마음속에는 고독이 자리 잡고 있었네요. 매우 고독한 카드죠. 연애를 할 당시에 이분이 하고 싶었던 일에 대해서 많이 제재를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힘들어 하셨고요. 이분 마음속에는 상대방분이 자신에게 배려를 안 해준다고 생각하고 있네요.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과거의 그분은 여러분을 그냥 연애 상대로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게 사랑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분이 사랑하는 마음을 갖기 전에 여러분이 그분의 마음에 상처를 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분에게 조금만 배려하고 이분의 열정을 인정해 줬으면 이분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분이 현재에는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겠습니다. 과거에는 힘들었고 지금은 스트레스네요. 여러분이 이분에게 큰 상처를 주긴 했나 봐요. 지금 여러분을 생각하면 어떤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괴로워하죠. 과거에 그만큼 힘들었다는 거죠. 그만큼 트라우마로 자리 잡고 있고요. 다른 면으로 본다면 과거에 여러분과 좀 더 깊은 관계로 갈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해서 괴로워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에게 어떤 책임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이분은 현재 여러분을 생각하면 안타까운 생각뿐이죠. 여러 가지 상황이 교차되는 면이 있습니다. 좀 더 깊은 관계로 못 가서 안타깝고 여러분 때문에 힘들었던 것 때문에 괴롭고 그런 마음이죠. 그럼 이분이 현재의 마음을 보겠습니다. 현재의 마음은 여러분에 대해서 판단을 안 내리네요. 사랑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다는 거죠. 이분은 연애할 당시에도 칼을 들었고 지금도 칼을 들었네요. 여러분에 대해서 계속 평가를 했다는 거죠. 상대를 평가한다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과거의 그분은 연애할 당시에도 사랑하지 않았고 현재도 사랑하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을 판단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열정이 가득한 분인데 여러분으로 인해서 열정이 꺾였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괴로워하는 거고요. 따라서 현재 이분 마음속에는 여러분의 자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에 하나 이분과 연락이 돼서 재회를 한다고 해도 그냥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사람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과거의 그분과 왜 헤어졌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여러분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이번 카드의 진심을 마칩니다.
3번 카드의 진심을 보겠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과거의 그분의 진심을 보겠습니다. 이분은 매우 다정다감한 분이셨네요. 전체적인 분위기로 본다면 이분은 굉장히 착실한 사람이고요. 성격도 차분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천천히 다가갔고요. 하나하나 사랑을 키워왔을 것 같아요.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도 어느 정도 인정받는 분이고요. 이분은 사랑과 일에 대해서 철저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한없이 다정다감했고요. 사랑을 많이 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일을 할 때는 굉장히 철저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이분은 모든 걸 쉽게 얻으려는 사람이 아닙니다. 일도 사랑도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가는 스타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각 단계마다 확인을 받고 싶어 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나를 사랑하냐고 계속 물어봤을 수도 있어요. 아주 귀찮으리만큼 많이 물어봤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이분은 다정다감하고 일에 대해서 철저하지만 어떤 결과에 있어서 확인을 받고 싶어하는 성향도 강하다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이분은 열심히 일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컸다는 거죠. 표면적으로는 사랑하는 마음이 풍부한데 과연 속마음은 진심으로 사랑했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분에게 진심으로 사랑했냐고 물어본다면 이분은 사랑했다고 할 것 같아요. 하지만 본심은 그렇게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이분은 자기 감정을 표현했고 열심히 생활을 했는데 그게 뜻대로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분 나름대로는 여러분에게 할 만큼 했다는 거죠. 하지만 본인의 본심이 100% 전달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휴식이 필요한 거고요. 여러분을 사랑했냐고 물어본다면 글쎄요 라고 할 것 같아요. 여러분을 사랑했냐고 물어보면 사랑의 감정보다는 본인의 심신이 피곤했다는 것만 기억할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에게 호감을 갖고 다정다감하고 사랑했다는 마음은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사그러들었네요. 이분이 과거를 생각한다면 피곤했던 기억뿐이 없을 것 같아요. 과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의 이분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에 여러분이 이분에게 희망 고문을 많이 하셨나 봐요. 여러분을 생각하면 그래도 행복했던 기억이죠. 여러분으로 인해서 이분이 갖고 싶어 했던 것들이 늘어났으니까요. 그래서 열심히 일했던 거고요. 하지만 이 희망이 하나하나 무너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좌절만 돌아온 거고요. 여러분으로 인해서 희망이 생겼다는 것은 한편으로 말하면 여러분을 더 많이 사랑했다는 거죠. 짝사랑 카드이기도 합니다. 짝사랑 카드로 해석한다면 여러분을 사랑했던 마음은 여러분보다 많았다는 거죠. 결국은 여러분이 이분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헤어졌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순전히 이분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분의 착각일 수도 있고요. 분명한 것은 여러분과 미래를 많이 꿈꿨네요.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은 이분은 굉장히 활력이 넘치네요. 여러분과는 무엇이든 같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같이 함께 나가기를 원하고요. 두 분의 만남은 축복될 것이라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열정도 있고요. 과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능동적으로 바뀌셨네요. 그럼 현재 이분이 여러분을 사랑하는지 보겠습니다. 과거에 자기 감정을 너무 드러내서 결과적으로는 사랑이 깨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분의 마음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은 여러분을 많이 사랑합니다. 과거에는 좌절 때문에 사랑의 감정보다는 피곤함이 앞섰겠지만 지금 현재는 사랑의 감정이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에 대한 사랑의 감정을 소중하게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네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다가간다면 두 분이 재회할 확률이 높겠네요. 왜냐하면 이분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전보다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자신의 마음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과거의 그분은 과거에는 사랑하는 감정이 있었을지 몰라도 표면적으로는 피곤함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그 피곤함의 원인은 본인의 감정이 너무 앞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감정이 드러나진 않고요. 과거보다는 현재에 그분은 여러분을 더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할 확률이 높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조심스럽게 연락하면 재회운은 좋습니다. 3번 카드의 진심을 보았습니다. 4번 카드의 진심을 보겠습니다.
두 분이 연애할 당시 그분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했는지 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그분은 굉장히 많이 배려를 하셨네요. 여러분을 위해서 많이 애쓰신 것 같아요. 하지만 배려하는 마음 이면에는 여러분을 판단하는 마음도 있었네요. 여러분을 배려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상대적으로 이분은 굉장히 치열했네요. 여러분과 치열했다는 것이에요. 두 분 사이에는 다툼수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두 분이 다툼수가 없었다면 이분은 여러분 주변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분은 자기 감정을 드러내지는 않지만 행동으로 보여주네요. 만약에 여러분에게 섭섭한 면이 있었다면 이분은 금방 얼굴에 표가 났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분은 냉정한 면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에 대한 배려는 마음적으로 우러난 배려가 아니라는 거예요. 배려하기에 앞서서 철저하게 여러분들을 평가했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힘들다면 여러분에게 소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분은 공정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에게 받고 싶어하는 것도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분이 여러분을 진짜 사랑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을 굉장히 많이 사랑했네요. 만약 여러분 주변에 경쟁자가 있었어도 이분은 그 경쟁자들을 다 물리치고 여러분과 행복한 미래를 꿈꿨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미래를 꿈꿔왔지만 그 이면에는 어떤 조건이 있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 조건은 여러분이 감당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헤어짐의 원인이 됐을 수도 있고요. 외국에 가서 살자던가 혼수를 많이 해오라던가 아니면 시댁 식구들과 함께 살자는 등 여러 가지 조건이 있었겠죠. 어떻게 보면 두 분이 헤어진 것은 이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분의 이런 철저한 면에서 여러분이 좀 지치신 것 같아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과거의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했습니다. 그럼 현재의 이분의 마음을 보겠습니다. 이분은 굉장히 피해의식이 높네요. 과거에 여러분으로 인한 상처가 엄청 큰데요. 본인이 원인을 제공했건 아니건 헤어진 원인을 모르겠지만 이분은 지금 피해의식이 큽니다. 철저하게 본인 감정이 깨졌다고 생각하네요.
상처를 많이 입었다는 거죠. 한편으로는 두 분이 헤어진 원인도 본인이라고 생각 안 해요. 여러분 때문에 헤어졌다고 생각하네요. 어떤 면으로 보면 이분은 완벽주의자 같습니다. 그 완벽했던 자기의 계획이 무너졌을 때 이분은 굉장한 상처를 받았죠. 여러분 때문에 자기 인생이 완성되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의 마음은 허상이죠. 뜬구름이었고 여러분은 환상에 지나지 않다고 생각하네요. 결과적으로 지금의 마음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조금 허탈한 면도 있죠. 그리고 조금 냉정한 얘기지만 과거에 여러분 때문에 돈을 많이 썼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분에겐 투자 개념이죠. 투자를 많이 했는데 깨졌으니까 마음이 아픈 거죠. 그래서 허탈하고요. 전체적인 이분의 성향으로 봐서 이분은 여러분에게 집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부분 심장에 칼이 꽂힌 사람들이 집착 성향이 강합니다. 그만큼 집착했기 때문에 상처가 크다는 거죠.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과거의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했습니다. 여러분과 완벽한 미래를 꿈꿔왔고요. 하지만 그것이 깨졌을 때 이분의 상실감은 큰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마음이 아파하고요. 지금은 사랑보다는 그냥 스쳐 지나간 하나의 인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바람처럼 지나가는 인연이죠. 이분이 마음을 가다듬는다면 머지않아 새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4번 카드의 진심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과거에 사귀었던 그분의 진심을 보았는데요. 기본적으로 연애를 했을 당시에는 두 분이 사랑하는 감정이 있었겠죠. 이미 헤어진 과거의 연인이지만 여러분이 사귀었을 당시에 그 사랑하는 마음만 가지고 계세요. 그 마음은 굉장히 소중한 추억이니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1대1 상담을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